티벳에 가면 이런 속담이 있다고 합니다. 걱정을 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이 없겠네. 염려하지 말라, 걱정하지 말라고 하는 말씀은 성경의 일관된 톤입니다. 사실 염려는 우리가 믿음 안에 있지 않다는 하나의 증거이기도 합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믿는다면 하나님께서 다 챙겨주실 테니까 절대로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우리의 걱정이나 근심이나 오늘 당하는 어려움 자체를 부정하신 것은 아닙니다. 염려가 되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염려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두려워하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어떻게 갚을까? 어떻게 견딜까 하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오늘 당하고 있는 괴로움이 있다는 사실을 아시기 때문에 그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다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사시면서 우리가 당하는 어려움을 몸소 함께 겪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사정을 모르시고서 우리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이 모든 걱정과 근심과 괴로움을 뛰어넘을 만큼 능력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염려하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부족할 때 우리는 그 믿음이 부족한 만큼 더 염려하게 됩니다. 그럴 때 염려는 우리가 숨을 쉬는 것만큼이나 자연스러운 것이 됩니다. 염려가 들어오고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부족하다고 느낄 때 우리는 그동안 어쩌면 이렇게 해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주님 믿습니다. 나는 괜찮습니다. 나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나는 염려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자기 스스로에게 어떤 암시를 주는 것은 그 순간을 잊어버리고 믿음으로 염려를 포장해서 적당히 넘어가는 데는 도움이 될지 모르지만 참된 믿음이 아니기 때문에 금세 다시 어려움에 봉착하게 됩니다. 성경적인 해결책은 염려 대신 믿음이라는 구호를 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의 샘으로 달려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속에 충만해지기 전에는 우리는 믿음으로 염려를 극복해낼 수 없습니다. 우리의 염려 가득한 마음을 믿음이라는 포장지에 싸는 것이 아니라 염려 자체를 믿음으로 바꾸어내는 힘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힘은 결코 우리가 스스로 생산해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영적인 생명을 계속적으로 공급받지 않고는 염려를 이기는 믿음이 우리 속에서 자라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단지 염려하지 말라 그렇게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말씀하십니다. 단순히 내가 염려가 되고 조금 힘들지만 나의 소원을 내려놓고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염려한 모든 것을 더해 주시겠다 하는 말씀 이상의 의미가 이 말씀 안에 담겨 있습니다. 즉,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충만한 사랑을 부어주셔서 우리를 절대로 굶기지 아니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마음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우리의 의지의 문제 이전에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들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가 주님 안에 있고 주님이 내 안에 있는 것이 마음속에서부터 경험되어지는 상태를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지 않은 사람이 큰 소리로 부르짖는 믿음이란 오히려 그의 마음의 불안정한 상태를 나타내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에서 예수님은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거듭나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 가운데 들어간 신자들은 실제로 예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심지어 예수님이 함께하지 않으실 때 제자들은 평소에 익숙했던 물고기 잡는 일도 제대로 할 수 없다는 것을 경험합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부모의 품을 떠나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처럼 신자들은 말씀을 떠나고 그리스도를 떠날 때 양심이 불안정해지고 염려에 빠지고 손에 힘이 풀려 아무것도 해낼 수 없다고 느끼게 됩니다. 그리스도를 떠날 때 심지어 어떤 신자들은 자신이 늘 하던 일도 제대로 풀려가지 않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인들이 하는 일마다 다 잘되게 하시고 하는 일마다 다 잘되게 하지 아니하시고 수많은 굴곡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는 일이나 우리가 가진 소유보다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소중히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더 좋은 관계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이라면 하나님께서는 기꺼이 내일 일을 염려해야 하는 광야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보다 세상 나라를 더 사랑할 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언제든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키시기 위해 어려운 길을 만드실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여전히 세상에 두시는 이유입니다. 이스라엘이 40년간의 광야의 길을 걸은 뒤 모세는 그들에게 그동안에 참으로 어려웠던 광야 생활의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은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지가 가장 큰 관심사이십니다. 어떠한 환경에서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의를 추구하는가? 세상 나라 애굽에 더 마음이 많이 가 있는가? 하나님과의 언약 백성으로 살아가는 새로운 나라의 삶에 더욱 관심이 가 있는가? 끊임없이 물으시는 것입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신 이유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는 우리 입에 들어갈 음식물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모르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늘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우리보다 더 잘 아십니다. 그러나 그보다도 진정으로 그리스도인이 먼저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사는 것을 그토록 보고 싶어 하신다는 것입니다. 말씀의 결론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추구하라 하시는 것인데, 그렇다면 도대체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이며 하나님의 의가 무엇인가에 대해 우리가 질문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좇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추구하며 사는 것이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만 조금 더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마태복음은 하나님의 나라라는 말 대신 천국이라는 말을 더 즐겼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언급하는 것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보다 하늘나라라는 말을 더 선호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쉽게 말하면 천국입니다. 이때 천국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신 뒤에 우리가 가게 될 어떤 장소, 그 장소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의 통치가 구현되는 그 시간, 그 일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주기도문에 보시면 나라가 임하옵시며라는 기도가 있습니다. 미래의 천국을 구하는 기도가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 천국이 임하게 하여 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라고 물었을 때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현재적으로 지금 이 순간 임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십니다. 만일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뜻보다 우리의 소원, 우리의 뜻, 우리의 생각을 앞세울 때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사는 것 대신에 세상 나라에 살기를 선택한 것입니다. 세상 나라와 하나님 나라 사이의 결정적 차이는 내가 우선인가 하나님이 우선인가, 내가 주인인가 하나님이 주인인가 하는 문제에 걸려 있습니다. 하나님이 부인되고 내가 긍정될 것인가, 내가 부인되고 하나님이 긍정될 것인가, 이 둘은 양립할 수 없습니다. 양쪽 나라에 발을 다 담그고 살 수는 없습니다. 세상의 가치관을 가지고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세상의 가치대로 하나님보다 자신의 행복을 더 섬기고 자신의 생각을 더 높이고 자기 육체의 만족을 더 추구하고 다른 사람을 섬기기보다 섬김을 받으려는 태도가 여전히 우리 가운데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하는 사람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나라의 법칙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의의 나라요, 의인들의 나라입니다. 예수께서 흘리신 보혈을 의지하여 그분으로부터 그분의 의를 전해받은 사람들의 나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본래 티끌보다 못한 존재임을 인정하고 하나님만을 우주의 중심이시요 우리가 추구해야 할 유일무이한 가치가 되심을 인정하고 그분께만 존귀와 영광을 돌려드리는 사람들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인생의 절대적 법칙이 됨을 깨닫고 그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단한 사람들의 나라요, 하나님을 닮아가며 하나님이 가치 있다고 여기시는 바 그 가치를 쫓아가며 살아가는 사람들의 나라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에서부터 예수님께서는 이 나라에는 어떤 사람들이 들어가는가에 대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소위 팔복은 단순히 어떤 우리에게 주어진 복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 나라의 백성이 갖추어야 할 조건 혹은 자격이 무엇인가를 말해줍니다. 심령이 가난하고 마음이 청결한 이 나라의 사람들은 계명을 행하되 양심 깊은 곳에서부터 죄를 멀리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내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이생의 자랑을 다 내려놓고 금식을 하든지 기도를 하든지 골방에 들어가 은밀히 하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는 자가 되라. 이 모든 주님의 말씀들이 우리 안에 이루어져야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나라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에게서 이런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귀중한 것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추구하고 순종하는 것이 곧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것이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추구함을 통해 이 나라를 특징 짓는 것은 다름 아니라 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의가 구현되는 장소인 것입니다. 주님은 의로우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9절 이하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요한계시록 21장 8절에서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자들에 반해 두려워하는 자들, 믿지 아니하는 자들, 흉악한 자들, 살인자들, 음행하는 자들, 점술가들, 우상숭배자들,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라고 말씀합니다. 이에 반해 하나님의 나라는 의의 나라요, 의를 추구하는 사람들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의 유익만을 섬기고 하나님까지 이용해서 자신의 육신적 만족만을 추구하려는 우상숭배적 가치를 가지고서는 결코 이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 나라는 밭에 감추어진 보화를 얻기 위해 소유를 다 판 사람처럼 그 나라를 얻기 위해 자신에게 좋던 모든 것까지라도 포기하는 자들을 위해 있는 나라입니다. 그것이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는 주님의 말씀의 의미인 것입니다. 먼저 구하라 하십니다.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두지 않는 마음의 모든 상태는 반드시 우상숭배로 흐르게 됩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려는 태도의 근원에 우리의 욕심, 즉 탐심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왜 바울이 탐심은 우상숭배니라고 말씀했는지 알게 됩니다. 자기 자신의 이기적인 욕망을 섬기는 것이 곧 우상숭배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성경의 이방인들의 가장 문제가 되는 큰 죄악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너무나도 구하는 것이 당연해 보이는 이 가치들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지 않을 때 바로 그것이 탐심이 되고 우상숭배가 됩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렇다면 무엇을 행해야 우리가 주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살 수 있겠습니까? 아주 단순히 하면 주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그리스도인들이 최우선적으로 마음에 두어야 할 일이 바로 성경을 읽는 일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염려를 물리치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살 수 있는 비결 자체가 말씀을 듣고 읽고 깨닫는 일입니다. 시편 1편에서 시냇가에 심은 나무 같은 사람, 곧 의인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 그런 자라고 말씀합니다. 단 즐거워해야 한다는 단서가 붙어 있습니다. 맹목적으로 읽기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읽고 깨달아져서 마음의 즐거움이 일어나 실천하려는 의지가 생겨야 합니다. 또 시편 119편 36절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내 마음을 주의 증거들에게 향하게 하시고 탐욕으로 향하지 말게 하소서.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 있을 때라야 우리는 마음 깊은 곳의 욕심과 염려로부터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감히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좇아 행하려 하는 것이 곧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라 말씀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믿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충만할 때 하나님께서 과연 날마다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더하시고 계시다는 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생기게 됩니다. 말씀에서 멀어질 때 우리는 다시 세상의 기준으로 근심하고 염려하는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합니다. 오늘 말씀으로 달려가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온전한 사랑을 마음에 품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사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에 평강을 주시고 주님께서 정말로 우리를 돌보고 계심을 날마다 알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기도하겠습니다.